네, 광야의 소리가 드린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3월 14일 사우스코리아 시간으로 오전 11시 17분이 지나고 있네요. 1117, 또 14, 좋은 의미의 숫자들이 많이 보입니다. 자, 3월이 벌써 둘째 주, 창조의 둘째 날, 예, 화요일, 월요일이죠. 월요일 Monday, 창조의 둘째 날, 예, 사우스코리아 시간으로 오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제 약간의 비가 와서 여기는 뭐 나름대로 공기는 좋아지는데 아직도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오후에 아마 비가 올 것 같은데요. 어쨌든 비 오는 것은 반가운 소식 같아요. 그런가 뭐 어제 잠깐 나눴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미국 동부에도 지금 폭설 비슷한 게 와가지고 상당히 이상한 지금 봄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늘 그렇게 자주 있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크게 걱정을 하지 않지만 굉장히 그 황량하고 쓸쓸함이 순간순간 다가오죠. 사람들의 마음도 순간순간 바뀌게 되고 엉뚱하고 그죠? 예상치 않은 일들을 사람들이 저지르고 이렇게 하는 것도 이 세상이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clears throat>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마지막 광야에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의 증인들로서의 삶을 잘 살아내는 우리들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영권에 올라온 묵상들을 잠깐 살펴보면 말이죠. <clears throat> 네, 하나님 아버지는 그분이 이제 방주의 문을 닫고 영원히 이제 모든 사람을 심판할 작정했던 그날처럼 이 땅을 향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상당히 아프시다는 것까지 제가 한 것 같습니다. 결국 Life is but a vapor라는 말이 있어요. 인생은 안개와 같다, 수증기와 같다 그런 뜻인데요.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인 야고보 사도도 초대교회 때 큰 역할을 했는데요. 야고보서에도 마찬가지로 너희 인생이 무엇이냐, 그죠? 아침 안개 같다라는 그런 말을 했죠. 잠깐 왔다 가는 세상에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clears throat> 변함없이 주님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우리 모든, 그죠? 삶의 목표를 찾아서 예수님을 늘 따르고 경배하고 소망하고 전하고 그 믿음으로 사는 우리들이 될 때 영원한 바포라는 수증기와 같은 안개와 같은 인생에서 영원히 예수님 앞에 우리가 깨어나게 될 겁니다. 예. 이런 것은 각각 개인의 꿈에 대한 간증이기 때문에 넘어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4분 9초 정도 하다가 5분도 못해서 잠깐 멈췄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벌써 지금 사우스코리아 12시 48분 점심때가 훌쩍 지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clears throat> 벌써 1시간 반 전에 묵상을 시작했는데요. 영문 묵상을 깊이 연구하다 보니까 제가 계속해서 해설을 못했습니다. 상당히 깊고 여러 가지 내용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잠깐 집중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잠깐 쉬었다가 이 녹음을 멈췄다가 다시 연결하는데요. 모쪼록 이 시대는 혼란과 파멸의 시대가 눈앞에 왔고, 어떤 사람은 올해 이 9월은 더 어떤 굉장히 고통의 파멸의 시간이 된다고 합니다. 9월은 어쨌든 911 사태도 있고 또 9월에는 또 나팔절로서 이스라엘 달려고 새해가 시작되기 때문에 얼마든지 개연성이 있죠. 뿐만 아니라 어떤 사람은 2020년 3월, 작년, 벌써 1년 전이죠. 이미 환란이 시작됐다라는 이러한 감동을 받는 사람이 있는데요. 1년 지나고 본 지금 상황에서 우리는 우리가 참 이것이 세상 말로 장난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참 우리가 너무 부끄럽고 안일하게 살아오지 않았나 생각을 하면서 우리 모두는 바짝 긴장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을 준비와 회개 열매를 맺어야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제 오늘부터 한 약 32시간, 뭐 하루 조금 하루하고 한낮 정도의 시간 동안 태양에서는 엄청난 흑점 폭발이 일어나서 뭐 자기장의 변동이라든가 뭐 이런 것이 있을 수 있다면서 지금으로부터 약 32시간이라 하니까 아마 영어권의 시간으로서는 어제부터 오늘까지 약 13, 14일에 걸쳐서 일어나겠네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만 어쨌든 지금 세상은 그런 긴박한 상황에 도착해 있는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광야 동역자님 한 분에게는 또 이렇게 참 안타까운 마음을 표현해 주셨어요. 그런 사람도 없습니다라는 세상에 아마 가수의 노래가 있는가 봅니다. 저도 한번 그래서 얼떨결에 한번 들어봤는데 예, 재밌네요. 남녀 간의 어떤 사랑을 얘기하는 거지만 그런 사람도 없습니다는 결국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주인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한 그 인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이 아닐까요? 그런 사람도 없습니다라는 세상 노래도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는 심장이라는 것도 나오고 그래서 저도 사실 마음과 심장, 육신과 영적으로나 또 정신적으로나 육신적으로나 심장이 많이 사실은 고통스러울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이 모든 것을 알아주시는 분은 아무도 없죠. 하나님 예수님 밖에는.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나 우리 동역자님 중에 딱 한 분이 참 그렇게 감동을 전달하면서 참 간접적으로 정말 그런 사람도 없습니다라는 것은 사람이라기보다는 예수님이시겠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 영원히 없기 때문에 그 심장을 우리에게 주셨지 않습니까? 예, 정말 이 세상은 혼란의 혼란의 연속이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영문 묵상을 제가 좀 하다가 지금 거의 한 2시간이 흘러버렸는데요. 이건 일단 마무리하고 밖에는 약간 흐려서 아마 오후에는 제가 있는 곳에는 약간의 비가 온다고 합니다만 혹시 예수님 오시는가 한번 나가봐야 되겠습니다. 많은 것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은 한 가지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결국 우리는 결론적으로 The Joyful Wedding Supper of the Lamb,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그 혼인잔치의 기쁨에 우리는 도착할 것이라는 거죠. You have remained faithful until the end, my bride. 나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나의 신부들은 끝날 때까지 성실하고 충실한 믿음에 창념하라. Have won the victory. 이러한 모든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를 해야 한다는 거죠. Never were you deceived and have overcome through so much adversity. 많은 다양성과 다양한 것을 통해서 너희들을 속이지 못하게 하고 이 모든 것을 내가 세상을 이기듯이 이겨라 그 말이네요.
Now my remnant, my warriors of faith. 이제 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용사, 믿음의 용사들과 남은 자들, let us celebrate in unity. 전 세계적으로 흩어졌고 시대마다 흩어졌던 모든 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용사된 믿음의 용사들과 남은 자들은 celebrate in unity. 하나가 되어서 축하의 시간에 승리의 잔치에 초대받을 것이다. 그 말이죠. And from this moment on we will be together for all of eternity. 결국 이러한 순간에 우리는 모두가 하나 되어 영생을 향유하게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데요. 참 좋은 감동 같습니다. 많은 어두운 것들이 많이 나와 있지만 그 어둠은 어둠대로 일을 하게 두고요. 우리는 예수님을 향해서 그죠? 더 빛으로 나아가고 빛된 예수님을 증거하고 그 예수님을 더욱더 경배하고 소망하면서 이 악전 고투 속에서 처음 익은 열매를 주께 꼭 부름받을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길 바랍니다. What joy, what joy, oh, what abounding joy. 마치 이것은 찬양하는 것으로 이제 코러스 합창으로 되어 있는데요. 얼마나 기쁜가, 얼마나 기쁜가, what about abounding joy. 기쁨이 넘치는도다. To be sitting at the wedding table of the Lamb. 나를 사랑하시되 십자가의 피 흘려 나를 사랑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 그 예수 그리스도의 혼인잔치의 테이블에 내가 앉았구나. What joy, what joy, oh, what abounding joy. 얼마나 기쁜가, 얼마나 이 기쁜 일이 아닌가. To be part of the wedding supper of the Lamb. 우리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원한 혼인잔치에 내가 일부분으로 참여했다니 이 기쁨이 얼마나 큰 것인가. In your great exuberance enjoy the succulent food and have a glass of fine wine. For this is a truly momentous occasion of my first fruit of mine. 여기 나왔네요. 나의 처음 익은 열매들에게 있을 이 놀라운 사건을, 이 놀라운 하늘의 연회를 기억하라 그 말이죠. 예수님 그랬어요. 마지막 그 성찬하면서 내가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다시 마시기 전까지는 마시지 않는다고 하면서 주 예수님은 고난의 십자가의 그 길을 가셨습니다. 그 2000년이 됐기 때문에 예수님은 새롭게 된 나라에서 처음 익은 열매들이 주님의 테이블에 앉아서 영생에 들어갈 겁니다. 여러분이 주님 만날 준비 되셨나요? As in my word for 42 months. 여기 중요한 예언의 어떤 감동이 있어서 제가 이걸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성경에 기록되었지 for 44, 42 months, 42달의 기간 동안 요한계시록 14장의 말씀처럼 짐승 사탄 마귀가 이 세상을 짐승표로 지배하게 된다. The beast system will have its day.
말 그대로 짐승의 시스템이 그것이다. 42달 약 3년 반 동안 이 땅에 남는 자들에게는 처참한, 그죠? 예, 캠프에서 살고 고문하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시들이 우리 앞에 펼쳐진다는 거죠. And soon after will be returning to us, for all evil must be put away. 그때 우리는 하늘의 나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너희들이 부름받아서 있다가 will be returning to us. 우리는 지구에 all evil must be put away. 이 모든 악을 완전히 심판하고 제거하기 위해서 나는 나의 신부들을 데리고 이 땅 지구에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 말은 이미 예수님의 그 어린 양의 혼인잔치라는 건 이미 환희와 휴거와 rapture를 통해서 주님을 만났네요, 교회가. 그리고 이 세상은 42달 짐승이 통치한다는 것에 대해서 지금 감동인데요. 아멘이죠. As justice is served on all the wicked. 모든 사악한 자들이 이 모든 것들은 이제 완벽하게 정의로 징치될 것이고 everything then made new. 모든 것이 새로워지게 된다. 완벽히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한다는 거죠. Your heart will sing with glee. 너무너무 너희들의 영혼과 마음의 심령의 찬양과 기쁨이 넘치게 될 것이다. As you my chosen. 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산 나의 백성들, 나의 택한 자들, 나의 믿음의 용사들 will be my wise leader. Will be my wise leaders in my upcoming millennium kingdom of glory. 그러므로 그들은 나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된 처음 익은 열매들은 my upcoming millennium kingdom of glory. 영광의 나의 천년왕국이 올 때 my wise leaders, 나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롭고 현명한 리더들이 될 것이다. 땅의 왕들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만 준비됐습니까? What joy, what joy, oh, what abounding joy to be part of the wedding supper, the wedding supper, the wedding supper of the Lamb. 그리고 끝나네요. 얼마나 기쁜가, 얼마나 기쁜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고 그분의 혼인잔치에 부름받는다는 것이. 그렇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도 보면은 말이죠. 하늘의 보좌 앞에서, 그죠? 24 장로들이 먼저 놀랍게도 4장 4절에 보면 계시록 또 보좌에 둘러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이 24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면류관을 쓰고 앉았더라. 놀랍죠? 예. 요한계시록 5장에도 보면은 그죠? 예.
9절 보면은 새 노래를 노래하여 가로되 책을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 합당하시도다. 일찍 죽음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 여기서 저희로라고 번역된 것은 킹제임스 성경에는 우리로라고 했어요. 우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결국 24장로들은 구속함을 받은 처음 익은 열매들의 모습 또는 대표자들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피로 구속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 놀라운 자리에 부름받게 되겠네요. 정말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 만날 준비되었습니까? 예, 우리 또 광야 동역자님이 뒤늦게 뭐 정보 하나를 보내주신데요. 어제 광야에 우리 장로님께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이란군이 지금 현재 그죠? 그 이라크 내에 있는 이스라엘의 전략시설에 미사일 공격을 했다는 거, 이미 그것은 어제 우리 광야 톡방에 우리 장로님께서 보내준 내용인데요. 다른 분이 또 보내주셨네요. 자, 모쪼록 여러분 예수님의 평강을 기원하고요. 또 뵙겠습니다. 해피 아르파스.